자, 지금부터 어, 일신석재, 인탑스, STX중공업, 자연과환경 이렇게 네 종목 종목 상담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종목은 일신석재라는 종목입니다. 일신석재. 일신석재라는 종목, 음, 자, 보시면 자, 차트 설정 잠깐만요 할게요. 어, 일신석재. 일신석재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최근에 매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어, 지금 디엠지 평화공원이나 남북경협주 관련되는 종목인데 조금 매수량이 없거나 아니면 흐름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아예 내려올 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은 위에서 어차피 박스권 횡보가 지금 잡히고 있고, 지금 남북경협주가 어차피 다시 움직이기 위해서는 아이티 반도체주나 아니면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것들을 빼서 종목들이 움직여야 돼요. 뭐 코로나가 하나 빠지던지 아니면은 아이티 반도체주에서 지금 매력적으로 잡고 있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전기차 수소차다 또는 전기차 이차전지다 그러면 이차전지가 하나 정도 빠져준다든지, 그렇게 해서 지금 남북경협주가 낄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낄 수 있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지금 남북경협주가 못 움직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남북경협주가 움직여줄 때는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상태가 나올 거고, 지금 테마 시장 상황에 따라서 지금 못 움직여주고 있는 거니까 차라리 저는 손절할 수 있는 뭐 종목은 아닌 것 같아요. 손절할 종목은 아닌 것 같고, 어차피 테마주기 때문에 추후에 흐름들 나왔을 때 테마주 안에서도 일신석재가 뭐 강하다고 보면 강할 수도 있지만 뭐 제가 봤었을 때는 남북경협주 중에서도 어떤 섹터가 먼저 올지 좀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는 게 좋아 보여요. 일신석재는 저는 어 일단 홀딩 사인 좀 드리도록 할게요. 홀딩 사인 이천백팔십 원 정도까지는 일단 기다리셨다가 차라리 여기서 어 반등 나오는 것도 체크 한 번 더 하시고 어 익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잘 보, 어, 보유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올라오면은 익절 잘 해주세요. 아시겠죠? 음. 다음 종목은 인탑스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이제 갤럭시, 뭐 휴대폰, 부품 관련되는 종목입니다. 음. 휴대폰 부품 관련주 중에서도 인탑스는 조금 약한 쪽에 속해요. 왜냐하면 거래량이 너무 없어요. 거래량이 뭐 십만 주 내외 정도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거래량이 없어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소부장 관련주들이 움직여주는 흐름들이 나와주려면 지금은 조금 기다려줘야 돼요. 이 후, 완전 뒤늦은 이제 후발주들까지도 올라와 줘야 되기 때문에 어, 아예 강세 패턴으로 좀 잡아줘야 됩니다. 인탑스는 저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모습을 나와주고 있고, 뭐 일단 차트상으로는 저는 안 좋아 보여요. 그러면 중장기 또는 스윙으로 갔었을 때 이 종목이 수익이 날지, 즉 어, 기업적으로 좀 튼튼한지를 봐야겠죠. 어, 기업적으로 잠깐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매출적인 부분들은 좀 올라와 주고 있어요. 매출적인 부분들은 올라와 주고 있고, 어, 공시도 잠깐 체크를 해보면은 인탑스 자, 뭐 최근에 나왔던 공시들은 없지만 어, 뭐 그렇게 안 좋았던 이슈들은 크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자, 대부분 이제 매출액이 점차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죠. 그냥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사업적으로, 그 다음에 기업적으로는 안정적이지만 지금 뭐 부채도 변함없고, 부채도 크게, 뭐 자본도 조금 올라와 줬으니까 이 종목들은 뭐 긍정적입니다. 안정적인 흐름들은 나오는데 단순히 거래량이 없고 지금 관심들을 많이 못 받아서 그래요. 어. 추후에 일단은 기다리셨다가 투자 가치는 있어 보입니다. 일단 좀 기다리셨다가 한 만 원짜리 또는 구천 원대 후반짜리 좀 지지받아주는 거 보고 움직이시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홀딩 전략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음, 추가적으로 나중에 이제 아이티 반도체주 좀 흐름들 나와주면은 어, 분명 올려줄 겁니다. 어, 구천 원, 칠백 원짜리 이렇게 좀 체크하시면서 움직여 주세요. 아시겠죠? 지금 추세 한번 꺾었다가 나중에 천천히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저는 그렇게 안 좋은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고점이었으면 제가 좀 정리하라고 했을 텐데 뭐 거의 저점 바닥자리라서 나중에 잘 한번 체크하시고 움직여 주세요. 자, 다음 종목은 에스티엑스 중공업이에요. 중공업. 어, 이 종목이 이제 뭐 수소차도 껴있고, 그 다음에 뭐 유니슨이 이제 뭐 같이 껴있는 이제 대표주, 그 풍력 발전도 있고, 뭐 조선 기자재 뭐 이런 것들도 좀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섹터는 뭐 저는 나쁜 섹터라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뭐 수소, 아, 그 수소차는 앞으로 뭐 한 일, 이 년 또는 이, 삼 년 안에도 충분히 발전될 수 있는 거고, 풍력 에너지는 나중에 정말 크게 어, 이게 화두가 되었을 때 좀 이슈를 받을 수 있는 섹터다 보니까 이쪽도 볼만합니다. 어, 섹터는 정말 괜찮은 섹터들을 골고루 끼고 있는데 이 종목이 조금 안 좋다라고 판단되는 거는 거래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에 너무 큰 폭을 하락했기 때문에 너무 큰 폭으로 쭉 하락하고 나서 원래 뭐 사만 원대 있던 종목이 뭐 사, 오만 원대 있던 종목이 이렇게까지 하-, 하락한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좀 아쉽다라고 생각은 해요. 음. 자, 기업 분석이랑 공시 한번 더 체크하면서, 어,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최근에 보면은 뭐 소수지점 또는 소수계좌 거래 집중 이런 것만 나와요. 어. 그러니까 소수지점, 소수계좌라고 하냐면 하면은 그, 어, 매매를 할 때 그 일정 뭐 하나의 계좌에서 또는, 어, 이렇게 좀 아쉬운 그 좀 종목들 안에서 좀 나오는, 그러니까 뭐 몇몇 개의 계좌가 집중적으로 좀 매매를 하게 되는, 하게 될 때 이런 것들이 좀 나옵니다. 좀 핸들링이 조금 아쉬운 모습들이 좀 있는 거죠. 음. 영업이익 뭐 사업이익, 당기순이익, 매출액, 뭐 영업이익이나 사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은 적자가 많이 줄긴 했어요. 많이 줄긴 했습니다. 매출액은 당연히 좀 늘어졌고. 근데도 저는 너무 불안해요. 에이티엑스. 어, 코스피에 있는 기업인데도 이렇게 좀 불안한 종목들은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음, 너무 불안해 보여요. 수급들이 많이 받쳐주는 것도 아니고, 저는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좀 홀딩을 하시는데, 반등 나올 수 있는 기회는 기술적 반등이라 노릴 수 있으니까 차라리 반등 나서 올라갔었을 때 한 이천오백 원, 이천칠백오십 원짜리 조금 보시는 게 어떨까. 음, 매수가가 지금 그러니까, 어, 이천육백 원이시니까 이천오백 원, 사백 원짜리 좀 오시면은 매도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어, 그때쯤 자리 오면은 차라리 정리하시고 좀 더 괜찮은 종목들. 어, 수소차 있는 섹터는 잘 잡으셨어요. 수소차 섹터라는 걸 고르셨다라고 하면은 저는 수소차 섹터는 잘 골랐는데 거기 안에서도 조금 더 좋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음, 조금 더 좋은 종목들, 그런 종목들 잡아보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음, 뭐 많은 분들 이렇게 또 에스티엑스 중공업도 보유를 하고 계실 텐데, 어, 저는 손절하시는 것보다는 일단은 보유했다가 나중에, 어, 올라오는 거 체크하시고 정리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자, 다음 종목은 자연과 환경이에요. 자연과 환경. 자연관광. 이 종목도 이제 뭐 디엠지 평화공원 관련주인데 최근에 이슈가 떴던 것들이 하나 있었죠. 어, 디엠지 평화공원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냐? 지금 미국 분, 부대에 있는, 어, 분부대를, 그러니까 부지를, 어, 좀 그 평화, 그러니까 그 자연 요쪽으로 좀 바꾼다 하더라고요. 어, 그 사업을 좀 진행을 하겠다, 좀 얘기를 했던 것들이 좀 있어서 최근에 한번 양봉을 띄워줬던 것들도 있는데 역시나 뭐 찌라시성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음, 어, 움직이는 모습들이 조금은 아쉬운 것 같아요. 어. 이 종목도 좀 움직여 주려면 일단 남북경협주 이런 종목들 움직여 줄 때 움직여주는 흐름들 보여주니까 조금 더 홀딩 하시고, 그리고 이 자연관광이 좀 좋은 종목이고 난 좀 재밌는 종목인 이유가 이 종목은 하단가 뭐 천육백 원대 초반 정도만 잡아놓으시면은 수익 구간 나중에 되면 크게 한번 나올 수 있어요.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중간중간 슈팅이 나와줘요. 음, 이런 식으로 슈팅이 꽁꽁 나와주긴 종목이고, 그 후에 횡보자리 만들어주고 눌림목 자리 만들어주고 횡보자리 또 한번 나와주고 눌림목 자리 만들어줄 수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홀딩 하셨다가 나중에 올라오게 되면은 장대양봉 하나 그려주게 되면은 그때 익절하시는 전략. 그때 익절할 때도 한번 저항 맞고 나올 수 있는 부분이 한 천팔백 원 정도 내외 정도 됩니다. 천팔백 원짜리 내외. 천팔백 원짜리 내외 정도 되니까 천팔백 원짜리 내외 정도에서 정리하시는 전략. 음. 자연관광은, 자연관광은 뭐 그 기업도 기업이지만 뭐 테마적으로 봤었을 때 또는 사업적으로 봤었을 때 항상 군부지 내 또는 이 미개발 지역들을 개발하는데 굉장히 또 많은 이슈들이 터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이 환경과 관련돼 있는, 어, 그 그린, 그린존, 거기 그 그린벨트 약간 이런 데 있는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움직일 때 항상 이 자연환경들이 움직이다 보니까 항상 이슈들은 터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땅, 뭐 땅이 굉장히 크지가 않아요. 여기 안에서 계속 개발들을 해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어, 환경적인 부분들도 우리나라 신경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린벨트 존이나 뭐 이런 자리들을 좀 컨트롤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관련돼 있는 우리나라의 어, 대표 기업, 뭐 자연환경이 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뭐 사대강 산업이나 아니면 뭐 조림 산업, 아니면 뭐 수자원 관리하는 뭐 개선하게 되는, 양적으로 질적으로 개선하게 되는 그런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어, 우리나라에서 이슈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음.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적인 이슈나 아니면은 차트적으로 봤었을 때, 또는 최근에 기관이나 외국인들 매매세를 매매하는 것들을 보게 됐었을 때 어, 추가적인 상승은 가능하겠다. 저는 횡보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천육백 원짜리 근처까지 오게 되면은 비중이 적으시면은 한 번 정도 추가 매수해서 조금만 더 낮춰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하게 됐었을 때 천칠, 어, 십오 퍼센트시구나. 십오 퍼센트시면은 올라오게 되면은 한 매수가 위로 살짝 올라오게 되면 한번 익절했다가 내려오게 됐을 때 다시 한번 더 매수하는 전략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해서 네 종목 상담해드렸는데, 뭐 남북경협주, 그 다음에 저희 뭐 디엠지 평화공원, 뭐 그게 이제 뭐 풍력이나 뭐 수소차 뭐 이런 종목들이 또 있었습니다. 어, 지금 조금 아쉬운 종목들도 있었고 좀 재밌는 종목들도 좀 있었어요. 오히려 좀 잘 매매를 하셔서 어, 오히려 추가적으로 나오는 뭐 양봉이나 기회들을 잘 살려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